가져가는 구성 다 쓰면 난 못 쓰는 거 아닌가 싶으실 거예요.
네.
패드 쓰시고요. 일반 걸레 호환되죠. 물걸레, 정전기 청소포 싹 다 호환되는데 여기엔 이유가 있습니다.
네. 자, 여러분 걸레인데요. 밀대 걸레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지금 벨크로가요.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몇 개가 있는 거예요?
8, 9개네?
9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존에 쓰시던 뭐 걸레도 붙고요.
오,
부직포도 붙고 다 붙습니다.
네.
자, 그럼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응?
오늘 함께 드리는 전용 패드, 이거 대나무 원사로 만들었는데 그냥 딱 붙으면 잘 붙죠. 자, 바닥 이렇게 청소를 하세요.
오, 네.
뭐 이거는 넓은 마룻바닥 정말 다 잘 청소가 되거든요. 근데 청소하다가 이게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하다가 식탁에 걸려요.
네. 어머!
하다가 소파가 걸리고 탁자에 걸리고 화분에 걸리잖아요.
의자에 걸려요. 오.
자, 이거는 360도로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우와!
꼼꼼하고 깔끔한 어머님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360도 회전. 그래서 틈새에 묻어있는 그 지저분한 것들 다 닦아드릴 거고요. 자, 가구를 보호해드려 보세요.
그렇죠? 네.
여기가 이렇게 U자 형태로 돼 있죠?
네.
부딪혀도 딱딱 소리가 안 나요. 무슨 말인지 알죠?
아.
이렇게. 자, 보세요.
네.
그래서 가구를 손상하지 않고 아주 효과적으로 청소를 할 수 있는 놀라운 패드입니다.
음? 맞습니다. 그러면 내 맘대로 휘두를 수 있는 건 좋은데 잘 닦여야 되잖아요.
예. 네. 그럼요.
고객님 한번 보실게요. 우리 집 바닥에요.
네.
이것저것 이제 명절 때 소스 흘리는 거 포함해서 아유 기름칠해봐.
기름, 식용유를 그냥 들이붓고 있어요.
이러면 내가 집에서 닦는다고 닦아요.
네.
아 근데 이거 퍼트릴 뿐이지 헤드도 약해가지고 잘 안 닦여요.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아이고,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리는 바로 이 엑스파, 이 전용 패드는요.
네. 네.
대나무 원사 패드로 만들었습니다. 이게요, 기름 잡아먹는 패드예요.
어허.
진짜 바닥이 끈적끈적하고요.
네.
또 한가위 때 여러분들 전 부치실 때 이걸로 바닥 닦으시면, 자, 보세요.
맞아. 보세요.
한번 쭉 갑니다.
쭉 지나갑니다.
자, 싹 닦였어요.
오! 어머, 어머, 이렇게 깔끔하게 닦이네.
뽀송뽀송하죠? 이거 만져보세요.
자, 중요한 건 이거 보세요.
예.
어느 바닥에서 사시겠습니까, 고객님?
닦인 곳, 안 닦인 곳, 진짜 기름때 깔끔하게 벗겨줘요.
네.
네.
이유가 있습니다. 고객님, 기름기를 잡아주는 대나무 원사예요.
네.
대나무 원사 행주 되게 비싼 거 아시죠?
그래요.
10만의 마모 테스트 완료했고요. 안심섬유 사용 가능한 항균 기능이 99.9%가 되는 건데.
연지 씨 박수 3번.
여보!
자, 여러분 이거 진짜 놀라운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옮겨줘.
기존에 여러분들 이런 밀대 청소기는 이 아래쪽에 이 아주 폭이 얇은 이런 데는 안 들어갔어요.
무거워. 네. 네. 안 돼, 안 돼.
근데 보세요.
이거 옮겨야 돼.
3.8cm이기 때문에 와, 돈도 떨어지네.
우와!
야, 오늘 돈 벌었다.
어머, 어머, 어머.
자, 이렇게 청소가 되는 거예요.
우와! 그럼요. 작은 틈까지도 오케이니까 소파, 냉장고, 침대 아래 다 해보시고요.
네.
요 좁은 틈은요?
이런데 밀대 여러분들 들어가는 거 보셨어요?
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아주 좁은 틈과 틈 사이에도 밀대가 들어갑니다.
네. <laughs>